어, 저도 모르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아, 첫 칠 이닝이었기 때문에 네, 큰 포효가 나왔다. 일단 또 우리 김도현 선수가 이 년 전에 이글스에서 타이거즈로 오면서 바로 또 군대를 가지 않았습니까?
네.
이게 또 김도현 선수가 올해 전역을 했어요. 네. 근데 또 이렇게 또 잘해주는 모습이 너무나 기특합니다. 아, 앞으로 또 큰 무대에서 네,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은데 각오 한 말씀 드리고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단은 제가 어, 가을 야구를 갔기 때문에 이제 잘 감독님, 코치님께서 잘 주시는 보직을 맡아서 우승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요. 앞으로도 김도현 선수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요. 손가락 하트 보내주시면서 우리 김도현 선수 바로 다음 인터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도현 선수 만나봤습니다. 다 함께 김도현! 네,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요. 내일 저희는 다시 이곳 챔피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서한국 응원단장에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. 저는 장내 아나운서 김영호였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